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입니다. 어느새 화요일입니다. 이제 날씨가 말이죠, 상당히 춥습니다. 겨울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공개공을 드리기 전에 어느 남성회원님이 일주일 전에 전화 왔습니다. 무지무지하게 열을 받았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나 말이죠, 이 여자 사이코인데요, 사이코. 아우, 나 미치겠어요. 내. 내가 말이죠, 돈만 버리고 말이죠. 내가 정말로 짜증이 나요. 아니, 에디정이 정신감정도 하고 좀 여기 참석을 시키세요. 참석을 시키세요. 아이, 자초지종을 얘기를 해보세요. 자초지종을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여자가 말이죠, 나한테 단풍 구경 시켜달라고, 단풍 구경 시켜달라고. 아니, 강원도로 가자는 거예요, 강원도. 그래서 설악산 쪽에 가자 그래서, 아, 거기 가면 오늘 오기 힘들 텐데 나 장거리 여행, 나 운전하기 힘들어요. 그랬더니, 아, 오늘 거기 가서 뭐 자고 오면 되죠. 공기 좋은 데 가서. 아, 제가 우리가 뭐 처음 만난 건 아니잖아요, 이제. 꽤 그래도 이제 안면도 있고, 나 이제 선생님 믿을만 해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오늘 꼭 가서, 이번에 가서 우리 자고 오는 거야? 예? 자고 오는 거야? 예? 알았다니까요. 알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말이죠. 이 여자가 말이죠, 나한테. 아니, 저녁에 말이죠. 아니, 호텔방에서 술 한잔 마시고. 아니, 거기 가서 서로 뭐 이렇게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사랑하는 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뭐 사랑을 뭐 호텔 갔다 그래서 하려는 법은 없지만, 뭐 거기 처음 간 거니까 처음 합방인데, 아, 사랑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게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그랬더니, 아니, 거기 들어가더니 말이죠. 오늘은 우리 처음 합방하는 거니까 손만 잡고 자자고. 아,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짜증이 나가지고, 아, 그러지 말고 가. 나 여기서 혼자 못 사. 저 오늘 사랑하지 않고는 그냥 못 자겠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가. 호텔비만 말이죠, 버리고 말이죠. 그리고 밤에 말이죠, 그것도 열한 시 돼가지고 서울로 왔어요. 그래서 내가 말도 안 하고 말이죠, 집에다 태워다 주고 집에 와서 자고, 그리고 이제 일어났어요. 아, 진짜. 아니, 정신감정을 좀 시키고 이 저 모임 참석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여자 아무래도 뭐 좀 또라이예요, 또라이요.
진정하시고요. 진정하시고 하여간 알았습니다. 이거는 말이죠, 두 사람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무슨 사정이 있겠죠. 그 여자가 뭐 나이가 육십이 넘었지만 혹시 생리하는 거 아닐까요? 생리. 아이, 지금 에디정님 지금, 아, 지금 그 나이에 무슨 생리예요? 생리는요? 아니, 그렇지 않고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하여간 내가 한번 알아나 볼게요. 내가 이거 뭐 왜 그랬냐, 왜 잠자리 했냐, 안 했냐, 내가 이런 걸 물어볼 수는 없죠. 아이고 참 회원님 그런 것까지, 아이 나 미치겠네. 하여간 전화 끊어보세요. 끊어보세요. 전화 끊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아유, 저 에디정입니다. 에디정. 아유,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그 설악산까지 가가지고 기분 내려갔는데 그 사람은 원래 뭐 단풍 이런 거 여행도 좋아하지 않는데, 아니 그대가 좋아서 거기까지 갔는데 왜 합방까지 다 했는데 거기서 거부를 했어? 아유, 에디정님, 에디정님, 말씀 마세요. 말씀 마세요. 이 사람이 말이죠, 건강해야 되는데 나는 건강하게 봤어요. 배는 좀 이렇게 뿔뚝하게 나왔지만 뭐 사람들 다 배들 나오지 않았나요? 에디정님은 안 나왔지만. 그래서 아 그래서요, 얘기를 해보세요. 아니 술을 한잔하면서 말이죠, 하고 가슴이 아프다고 가슴이 아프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요 왜요 가슴이 왜 아파요? 아, 내가 술을 많이 마시면 안 되는데 지금 술을 마시고 그러니까 가슴이 아프고, 내가 사실은 심장에 내가 스텐트 박았거든, 스텐트. 근데 술 마시면, 아 그런데 지금 심장이 안 좋으신데 심장 그 뭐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럼 거기다 담배하고 술하고 안 좋은 거는 다 하시네요. 그러니까 아 몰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우 이제 어 이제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옷 벗어, 옷 벗어. 아이 지금 그 지금 그 몸으로 지금 뭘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말이죠, 갑자기 아우 이러다가 무슨 사고 나면 어떡할까, 사랑하다가 깍깍깍깍깍 좋아하다가 말이죠, 아, 쓰러지면 어떻게 해요 이거. 아우 내가 그래서 그거 걱정해가지고 말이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제가 거부했어요. 그랬더니 화내가지고 막 서울 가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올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심장에 스텐트 박았다고, 그 심, 심장에 그 스텐트 박으면은 위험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유, 제가 간호사 출신이잖아요. 제가요. 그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 술 마시고 말이죠. 그래, 아프다고 그러면서 사랑하자고 그러는데 사랑하다가 꼴까닥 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네. 꼴까닥 할 수도 있겠네. 어쨌든 말이죠. 하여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남성한테 전화를 또 했습니다. 아니, 그 여성한테 말이죠. 심장에 스텐트 박았다고 그랬어요? 아, 스텐트 박았다고 그랬죠. 근데 거기서 아프다고 그랬다며. 아, 좀 아팠어요. 내가 가끔 아프거든. 아, 그러니까 여성이 사고 날까봐 못한 거래요. 그래놓고 뭐 사이코야. 사이코는 본인이 사이코구만. 아이, 그런 거 가지고 뭘 그렇게 여자가 그렇게 무서워해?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사랑은 개뿔 무슨 사랑이야. 지금 뭐, 뭐 얼마나 뭐 만났다고 이제 참 이제 뭐 사랑을 열어볼까 말까 하는데 그냥 열력으로 다 닫았구만. 그리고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말이죠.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심장에 스텐트 박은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술도 좀 적당히 하시고 담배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 걱정입니다. 공개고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오십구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유튜브 구독자 회원이십니다. 여성분 육십사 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두 번째 나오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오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도 처음 참석이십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시면 구독을 빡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